그 다음 요거는 저번에 잘 못 보여드렸던 건데, 이것도 명칭 써드릴게요. 툴벨트가 왜 몇 가지가 있냐, 뭐 하나만 있으면 되지. 맞죠? 하나만 있으면 되죠. 그거는 이제 목수 일 하나만 할 때, 저희는 기본적으로 한 세 가지 일을 계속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좀 해요. 뭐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냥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타일이나 도장 같은 거 할 때 씁니다. 여기 원래 하나가 더 달려 있어요. 얘가. 이것도 명칭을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더 있으니까 뭐 이 잡다한 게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를 탈거하고 요렇게만 해서 얘는 마감이 아니라 타일, 파벽, 도장할 때 요 벨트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새로 온 건데 이것도 다이아몬드 백이에요. 다이아몬드 백. 요거 같은 경우는 마감할 때 저걸 썼었는데 이 마지막 날 마감할 때 보면 인테리어 현장에서 마감할 때 보면 이제 깨끗해지잖아요. 뭐 현장 일할 땐 들어온 거 상관없는데 마감할 때 막 그 점주님 같은 분들이 오시면 좀 깨끗하단 말이죠. 손도 깨끗하고 옷차림도 깨끗하고, 그때는 저도 약간은 깨끗해야 돼요. 너무 지저분하게 있으면 안 되니까. 이제 그렇게 계속 저걸 쓰니까 좀 더러워 보이긴 했어요. 그래서 다이아몬드 백에서 마감용 벨트를 갖고 왔어요. 요렇게 차니까 기본적으로 칼, 펜 이렇게 꽂을 수가 있어요. 꽂고 또 이쪽에는 이렇게 그냥 지갑, 간단하게 명함들. 이거는 다이아몬드 백이 아니에요. 기본 이제 뭐 국내에서 파는 거. 일단 여기는 거리 측정기. 얘는 뭐 그러다 보니까 요 세팅은 마감 세팅이기도 한데 요 세팅은 이제 견적 보러 갈 때, 그러면 줄자 있어야 되잖아. 견적 보러 갈 때 요걸 씁니다. 요렇게 해서 평상시에는 빼고 댕기고 이제 우리가 이제 견적 보러 갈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들고 댕겨요. 원래는 이제 그렇게 하려고 다이아몬드 백 거를 여기 줄자 파우치라고 하겠죠. 줄자집을 그 용도로 샀는데 이게 생각보다 커요. 이게 생각보다 커서 여기다 다니까 움직일 때 상관없는데 운전할 때 또 걸리더라고요. 걸리고. 그리고 이걸 이 찍찍이로 돼 있잖아요. 탈거가 약간 생각보다는 우리가 이제 일할 때 이걸 교체하는 시간과 견적 볼 때 교체하는 시간이 얘는 상대적으로 좀 길다 이거죠. 그래서 이걸 사용 안 하고 이거를 툴벨트에, 메인 툴벨트에 그냥 넣고 요렇게 해서 요건 철물점 가면 팔잖아요. 이렇게 해서 꽂는 식으로 해서 견적을 보러 갑니다. 그러고 나서 이것 또한 불편할 때가 있어요. 앞에다가 이 줄자가 있으면 이렇게 구부릴 때 불편하잖아요. 앉아서 우리가 자질해야 되는데 그때 자를 빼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툴벨트에 여기에 자가 있는 거니까요. 이제 마감 작업할 때 자가 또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요것도 다이아몬드 백이에요. 여기 원래 무슨 전용으로 나온 거냐면 전용은 없어요. 그냥 이제 파우치 주머니잖아요. 이 멜빵을 하고 멜빵 위에 걸어도 되고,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마감하는 날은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체결해요. 체결하고 이제 그날은 마감하는 거예요. 이제 그날 오늘 마감 날은 하루 종일 요 세팅으로 이제 일을 하는 거예요. 뭐 박스 요걸로 박스 같은 거 분리하고, 그 다음에 또 마감 날도 마지막에 자질 같은 거 해야 되니까 그때 여기엔 또 이제 자가 있으니까 자질하고, 그렇게 해서 이거는 사용합니다. 여기도 나름대로 주머니가 두 개 있어서 뭐 간단한 피스나 이런 것들 여기 들어가요. 저는 뭐 아까 작업하다가 F30 넣어놨는데 피스 들어가고, 여기도 길이들 막 들어가요. 몇 가지들 뭐 이중 길이 이런 거 넣을 것까지는 없죠. 왜냐면 마감이니까. 그래도 뭐 십자 드라이버, 일자 드라이버, 육각 드라이버 이런 거는 갖고 있으면 편하겠죠. 그렇게 해서 얘를 써요. 얘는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하고, 그래서 마감 안 하는 날은 이렇게 탈부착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평상시에는 저는 항상 이렇게 당겨요. 당기면서 목수다 보니까 버릇이 항상 칼이 오른쪽에 있어야 돼요. 펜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지갑도 주머니 넣고 다니니까 불편하잖아요. 불편하진 않지만 아무튼 저는 따로 있는 게 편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거 이제 평상시 세팅, 아까 저걸 달면 마감 세팅, 그 다음에 타일 할 때는 또 저거, 그 다음에 메인으로 목공할 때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툴 벨트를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여기까지 일단 기본적인 벨트 세팅은 끝났고, 일단은 수공구가 들어가는 여기 공간이 많아서 이거 있다 보면 계속 뭐가 들어가는데 엄청 무거워요.
생각보다 무거워져. 그러니까 우리가 내장 목수 국내에서 하시는 분들 이게 파우치 2개, 먹주머니 2개 정도를 안 하니까 이게 한 오전에 아침에 출근해갖고 세팅 딱 해갖고 일하기 시작하면 이 무거운 게 그래도 견딜 수는 있는데, 이게 중반쯤 지나고 좀 지칠 만할 때 그때쯤에는 진짜 허리 끊어질 것 같아요. 디월트랑 차이점, 일단 정말 다양하고 정말 많이 들어가는 수납 공간이지. 수납 공간하고 일단 그리고 이 줄자 파우치가 따로 있다라는 게, 원래 줄자 보통 여기 들어와야 되니까 따로 있다라는 게 엄청나게 큰 메리트. 그 메리트, 그 다음에 가벼운 소재로 돼 있다는 거. 기본적으로 두 개를 비교를 했을 때 그거랑 근데 이제 수공구 들어가면 무겁기는 매한가지고 가격 차이 많이 나지. 가격 차이 정상적으로 따지면 이게 이제 얘네들이 만약에 정발을 우리 국내에 하진 않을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수요가 많이 없으니까. 만약에 정발을 했다 그러면 가격 차이가 한 2배 정도밖에 안 날 건데, 지금 정발을 안 하니까, 정식 발매를 안 하니까 갖고 오는 과정에서 관세, 뭐 배송비 이런 게 붙으니까 비싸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달러가 우리나라보다 비싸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비싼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다 해서 1차적으로 뭐 그냥 한 100만원 든 것 같아요. 다 해서 100만원 좀 넘은 것 같아요. 그 정도 선? 툴벨트 하나에 100만원 솔직히 비싸죠. 말도 안 되지. 좀 남들 안 쓰는 거 써보기도 싶었고, 그리고 이렇게 인터넷 보면서 인스타나 이런 거 보면서 좀 모양도 신기하기도 하고 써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이걸 투자한 거지. 근데 지금 굉장히 만족하거든요. 남들은 100만 원에 그걸 써서 무슨 만족을 하겠냐. 근데 일단 저는 만족을 해요. 그래서 후회는 안 하고 있고, 아직 더 좋은, 지금 얘네들이 그것도 만든다고 알고 있어요. 무릎 보호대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많이 만들거든요. 그 무릎 보호대 완성이 되면 얘네들 회사 방침이 계속 개발자가 뭘 만들면서 이렇게 촬영을 해서 올리더라고. 그거 좋은 것 같아. 소통하면서 이거 어때요? 어때요? 소비자한테 물어보거든. 실사용자들한테. 그거만큼 우리나라 회사는 그런 회사가 없죠. 소통하는 회사가 별로 없죠. 그렇게 해서 막 만들어서 사람들이 좋다 좋다 하면 걔네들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거예요. 저는 좀 가격대가 비싸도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어서 그냥 사용을 합니다. 일단은 뭐 좋은 것 같아요. 한 100만원 좀 넘었다. 타카걸이는 국내용이지. 타카걸이. 이 타카걸이는 미국 사람들은 타카걸이 자체가 없으니까. 이 그거 있어. 천으로 돼서 이게 해외 거잖아요. 이 총이. 여기 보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걸쇠가. 이것도 정확한 명칭이 있는데 걸쇠라 그러면 더 잘 알아들으실 거예요. 거는 거 이렇게. 그분들은, 해외 분들은 요게 총마다 다 달려 있어서 딱 걸어요. 어디든. 그래서 이 타카 걸이가 필요 없어요. 그래서 여기 뭐 타카 이 얘를 걸 수 있는 게 또 나오더라고요. 걔는 필요 없어서 저는 안 샀는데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난 그게 별로 안 좋은 이유가 걸면 너무 축 늘어져요. 키 작은 저 같은 사람한테는. 그래서 이게 막 쳐. 그래서 저는 별로더라고. 그래서 난 그냥 얘는 이거 나중에 이것도 한번 올릴게요. F50부터 F 15mm, 20mm까지 들어가나? 아무튼 F총 들어가는 거, F 타카핀 들어가는 건데 얘는 오로지 저는 AS용으로만 씁니다. 너무 무거워요. 이거 장시간 사용할 때. 또 얘도 얘는 뭐 따로 설명할게요, 제가 나중에. 요거는 일할 땐 안 써요. 지금 내가 세팅 바꿔놓고 나서는 1도 불편한 거 없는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자기가 자기 체형이죠, 체형. 그 다음에 오른손잡이, 왼손잡이. 그 다음에 자기가 내장 목수도 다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전문 분야가 따로 있으니까 자기 전문 분야에 맞는 사람은 자기에 맞는 세팅이 다 틀리니까요. 우리 벨트만 봐도 이 사람은 전기업자니, 이 사람은 타일업자니, 타일업자는 벨트 잘 안 하니까 전기업자니, 목수니, 아니면 뭐 에어컨이니 다 나오잖아요, 답이. 그러니까 자기한테 맞는 세팅을 해야 된다 이거지. 누구 거 그냥 보고 쓰지 말고. 어우, 얘네들이 굉장히 야물어요. 야물어서 좋은 건데 뺄 때 힘들죠. 엑스반도 저 같은 경우는 허리가 아파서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근데 여기 여름에 완전 더울 때는 여기가 쓸려갖고 땀띠 나요, 땀띠. 샤워할 때 보면 여기 벌게. 이제 아침에 쓰다가 정말 불편할 때만 떼요. 근데 요즘은 촬영한다고 계속 껴요. 근데 뭐 허리는 안 아프니까.
요거를 혹시나 나중에 선택을 하고 싶거나 요거 한번 써보고 싶다는 분들 잘 생각해야 돼요. 지금 내가 차고 있는 벨트가 무거운지 안 무거운지, 그 다음에 허리가 견딜 수 있는지 안, 그거는 이제 좀 젊은 친구들은 이렇게 좀 무거워도 하긴 하는데, 또 심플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정말 간단한 것만, 나는 목수들 많이 봤어요. 우리 반장님들 오시면 현장에 정말 줄자 하나만, <laughs> 줄자하고 망치걸이만 있고 타카걸이, 그것만 있어도 일은 잘하셔. 물론 뭐 왔다 갔다 몇 번 하겠죠. 이 장비들이 없으니까 수공구 찾으러 가는데, 이제 그분들은 거기에 젖어갖고 이제 더 이상 말을 뭐 못해요. 그분들 나보면 뭐라 그러냐면, 아우 김 반장 무슨 탁 못 주머니는 뭐 다 뭐냐 공구 가방을 다 들고 다니냐 이렇게 말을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정작 같이 구석에 들어가서 저 방에서 작업할 때 내 수공구 달라 그런단 말이야. 난 안 줘 그러면. 예, 그런 <laughs> 식이에요. 그래서 나도 최대한 많이 들고 다니되 내가 견딜 수 있는 무게만큼만 들고 다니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본인들이 자기에 맞는 세팅, 그 다음에 목수들은 30년이 되건 20년이 되건 자꾸 세팅을 자기한테 최적화로 바꿔야 돼요. 그래야 편하고 허리도 견딜 수 있고, 허리 많이 아프잖아요. 한 3일 정도 빡세게 하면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진짜 허리 정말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세팅을 계속 최적화를 해야 돼요. 야, 너 젊은 애들 막 바꾸잖아요. 나이 드신 반장님들이 뭘 맨날 그래 바꾸냐고. 앉아서 너 그 시간이 다냐고. 그래도 물론 일하는 시간에 다 같이 일하는 시간에 그렇게 바꾸면 안 되겠지만, 짜투리 시간에 자기한테 맞는 세팅, 편한 세팅으로 바꾸면 일 잘 돼요. 자기가 원하는 포지션에 그게 다 있으면 일하기도 편하고 기분도 좋고, 그거 계속 해야 됩니다. 뭐 성격이 그래서 그게 아니라 자기한테 편한 대로 세팅 바꾸는 거 좋은 거예요. 또 뭐 있을까? 촬영 우리 견적 보러 가자.